병점, 아이파크, 캐슬 같은 경우도 신축 입주 역세권 대단지 보고 있습니다. 이곳은 수원, 어, 동탄, 오산 뭐 이쪽 거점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강남을 생각하고 계신 분이 <laughs> 이렇게 또 너무 멀리 아, 집을 사서 들어가시면 아, 이게 이 년 안에는 편안하게 집을 이렇게 쓰면서 다음 계획 전략을 짤 수 있지만은 과연 그때 가서 내가 집을 제대로 빠르게 팔고 빡 뭐 예를 들어서 경기가 좀 확 하고 무너졌을 때 경기가 뭐 어떻게 해야 무너지는 겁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경기가 많이 무너졌습니다. 자영업이 모두 문을 닫고 정말 이게 알바도 <laughs> 없어가지고 애들이 지금 뭐 특별한 거 빼고는 서로도 그냥 뭐 알바 광고도 되게 많이 하더군요. 그런데 주인들이 직접 뛰고 주인들의 자식들이 직접 일들을 하고 있는 이런 세상이 오지 않았습니까? 그만큼 이게 경기는 되게 안 좋은데 이자는 낮추면서 이거를 자꾸 끌어올리려고 그러는 전 세계 나라들의 이 문제점이 언제 어느 때 이자가 올라가면서 확 무너질지 그거를 항상 염두에 두리라, 두시라는 말씀을 또 한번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사실상 미사리 거품이 지금 외곽 쪽에 많이 끼어서 높아져 있는 현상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외곽 쪽보다는 이미 생각을 전부 머리에 강남 쪽에 이미 비즈니스를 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이 강남 쪽 비즈니스장 찾으려면 사실 월세도 많이 떨어졌고요. 저도 월세를 오랫동안 안 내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매각을 하려고 그러는 네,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런 주인들이 상당히 많고요. 어디든 잘 치고 들어와서 뭐 요렇게 근처에 보다 근처라는 게 뭐 저는 이제 청담동, 압구정동, 삼성동 요 라인을 말씀을 드리는 거죠. 여기 아니고 조금 뭐 밑쪽으로 이렇게 내려가서 어, 여러분 뭐 강남에 살고 계셨기 때문에 어디라고 말씀드리지 않아도 대충 좀 넘어가서 어, 뭐 대치동도 집을 찾으셔서 잘 보고 계셨기 때문에 잘 아실 것 같고요. 되게 많이 돌아가 다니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기에 오히려 강남 쪽으로 끼어 들어와서 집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지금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신데 발품을 오히려 어 좀 반월세를 좀 보시고 현차를 좀 보유하고 있는 것이 저는 낫다라는 판단을 하는 것은 왜 그러냐 하면은 이게 월세 같은 경우는 일 년에 한 번씩 또 이렇게 바뀌기도 하지 않습니까? 전세는 이 년 또는 더 있겠다고 하면 사 년이기도 하지만은 월세는 이제 일 년 정도 있다가 더 있게 되면은 더 있을 수도 있지만은 싫으면 나갈 수도 있는 네, 이런 게 이제 전세가 아닌 월세 제도이기 때문에 훨씬 빠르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는, 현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발빠르게 저 같은 경우에 삼 개월, 예, 뭐 한 달, 뭐 또는 육 개월 이렇게 짧은, 짧게 짧게 포트폴리오 짜면서 치면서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저도 어, 지금 상당히 오피스텔을 어, 그 핵심에 있다 보니까 매각을 좀 많이 어, 하기 시작했고요. 어, 아직도 이제 물건을 더 팔려고 지금 내놓은 상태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 얘기를 말씀드리는데 굉장히 현 시점에 있어서도 이렇게 매각이 쉽지 않습니다. 예, 굉장히 오랫동안 기다렸던 것이 팔렸고요.
아, 그나마 요즘 조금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어졌는지, 예, 좀 팔려, 어, 이럴 때 집을 파는 사람들이 바로 저이기도 하다라는 <laughs> 말씀을 드리는 이유를 좀 잘 답습을 하셔서, 어, 알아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제 생각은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는 미사리의 인생을 전부 끌고 갈 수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조언을 하자면 저 같으면 동탄에서, 왜 강남에 미련이 없으시면은 아예 동탄에서 자리를 잡으시고 또 집도 하나 새로 분양받는 거, 여기 분양받으실 것도 여러 개를 써놓으셔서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는 것도 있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그러나 또 걱정이 이걸 빨리 팔고 나갈지 혹시라도 강남으로 넘어갈 때 이게 안 팔리거나, 안 팔리면 전세 놓으면 되죠 뭐. 근데 또 떨어지는 건 아닌지, 새 아파트는 떨어지지 않습니다. 예, 아무리 지방이라도 거품이 빠진다 한들 새로 받은, 분양받은 이 집이 뭐 얼마나 빠지겠습니까? 그래서 요 정도만 말씀드리고요. 어쨌든 분양받는 아파트는 저는 큰 비싼 집이 아닌 이상은 어느 정도 분양을 받고 좀 사시다가 이게 좀 경우가 됐을 적에 강남으로 또 오피스텔 쬐끄만 거 하나 얻어가지고 이렇게 들어오는 작전을 세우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게 아니고 동탄에선 대략적으로 좀 이렇게 지금 거기에 뭐 사업을 하는 것이 여기 예 사업장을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냥 조금 더 버텨야 된다 생각하면은 빨리 빠져나올 수 있는 거는 이제 약간의 팔십만 원짜리, 칠십만 원짜리 월세를 살면서 현차를 칠, 팔억 보유하고 있다가 기회가 잡히는 곳에 투자를 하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동탄의 역세권이 아닌 아파트들이나 단독주택 싹 다 돌았지만 아무리 싼 물건이라도 목조주택은 삼억 육천 정도 아이올라라고 써놓으셨네요. 팔고 싶을 때 안 팔릴 것 같습니다. 네, 안 팔립니다. 예, 경기가 거기다가 또 완전히 <laughs> 있는 돈에서 그냥 뭐 저렴하게 살 수는 있겠지만 그것도 돈인데, 예, 뭐 팔고 나오겠다 적에는 완전히 뭐 또 시간이 엄청 뭐 팔기에 뭐 시간 오래 기다리면 또 운이 좋아서 팔 수도 있겠지만 뭐 팔 수 있을까라는 거 꼭 생각하셔야 되고, 아니면 전세나 월세를 놓고 나오는 지역인지도 좀 판단을 좀 하셔서 그런 지역의 집이라면은 뭐 집이 목조주택 삼억 육천이면은 뭐 저렴하지 않는가 하는 생각은 가져봅니다. 오산의 주공아파트 오 단지 이억 사천 올 개조 공사해서 입주할지도 고민을 했지만 다시 서울로 못 오고 인테리어비 건지고 팔 수나 있을지 답이 안 나와서요. 이렇게 썼습니다. 오래된 집이니까 한번 <laughs> 집값보다 집값 대비 이십 퍼센트를 쏟아부어서 오천만 원을 소요해. 아, 인테리어를 해놨군요. 근데 뭐 동네가 괜찮으면 나중에 이억 사천은 에, 이렇게 큰 비중의 돈이 아니지 않나 하는 생각도 가져봅니다. 전세에 놓거나 월세에 놓고 나올 자신이 없는 곳인가요? 이거는 제가 안 가봤기 때문에 본인 판단에 맡겨야 될 것 같고요. 자금 묶이기가 싫다면 당연히 안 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이 좀 걸리지 않을까. 무조건 싸다는 것은 지금 현 아파트가 막 오르고 있는 와중에 이억 오천, 삼억 육천짜리 찾으신 거 보니까 대단히 발품을 많이 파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거밖에 안 된다는 것은 그만큼 나중에는 더 좀 고민이 되는 일이 생기지 않을까에 대해서 생각하신 그대로 확 마음이 안 내키는 집은 나중에도 나에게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엔아이더블유 비자 받고 이민 준비를 해서 의료기기 쪽에 종사를 하시나 봅니다. 굉장히 좋은 사업체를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요즘은 어느 정도 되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아, 의료에 대한 게 이제 나이가 드니까 아, 굉장히 좋은 사업을 하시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네, 미국으로 거점을 다 옮기고 이민할까. 미국에 대해서도 공부를 좀 하시고, 아, 공부를 했었고 좀 지내보셨고 이런 게 있으시고 영어도 좀 되면은 저는 굉장히 쉽게 가장 보통 사람들이 힘든 것이 미국을 가려면 비자가 있어야 됩니다. 비자가 안 되는데 어떻게 영주권을 따며 영어도 안 되는데 어떻게 비즈니스를 할 것이며 그래도 들어가서 그곳에 성공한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어마어마하게 돈을 벌었죠. 들 보면은 정말 다들 정말 어떻게 살았는지 모를 정도로 정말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힘이 들었다. 하지만 즐겁게 지금은 아 이렇게 삼 세대, 사 세대 자식들이 이제 공부를 많이 가르치다 보니까 변호사도 되고 배 있고 뭐 이제 뭐 의회까지 들어가는 사람도 있고 아이티 산업에 있어서 뭐 일 년에 수십만 불씩 받는 예, 연봉을 받는 그런 자식들을 성공리에 키우신 분들도 보면서 굉장히 부럽기도 하다는 생각을 가져봤는데 저는 여기에 그래서 조언을 지금 뭐 그냥 조언일 뿐이지 제가 이래라 저래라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미스터 리의 아, 결정에 저는 모든 걸 맡기고요. 제가 이런 상황이라면 아, 현재 이렇게 아, 불안한 나라의 정세를 봤을 때는 굉장히 이메일이 점점점 많이 오고 있는데요. 저도 지금 시간이 많이 없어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받는 분들에게 이제 미국에 대한 그 이메일이 되게 많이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에게도 계속 조언을 해주고 어, 싶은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할 거, 해야 할 거, 또 와서도 아, 나쁜 거, 좋은 거 이런 것들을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시점에 이렇게 아, 미국에 굉장히 예, 좋은 저는 아이디어라고 생각하고요. 한국에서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미국에서 모든 것을 공부를 하시고 또 이 정도 생각을 하고 계신 거 보면 제가 볼 적에는 비자 정도는 제대로 나오지 않을까. 예, 특히나 의료기기 이런 거에 대해서 아, 이 영사들이 비자가 잘 나옵니다. 이런 좋은 점이 있는데 왜 이거를 생각을 안 하고 계실까. 그러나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재산은 미국에는 큰 재산을 가져가기 전에는 뭐 아파트를 사거나 뭘 사거나 했을 적에 큰 폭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동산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물론 서브프라임 모기지 같은 그런 우리나라의 아이엠에프 뭐 이런 것들이 막 터지기 전에는 막 뭐가 대공황이 되거나 이랬을 적에는 폭락을 했을 때 이제 오름폭이 엄청나게 생길 수 있지만 그런 것이 아닌 미국은 천천하게 그냥 집 한 채를 사도 그냥 거기에서 이렇게 지나가고 큰 돈을 벌 수 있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열심히 살면 미국은 상당히 예, 그만큼의 대가를 주는 곳이다라는 것을 아마도 알고 있지 않을까, 모르신다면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정말 아깝게 비자를 잘 받을 수 있는 이런 특수 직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정말 기회가 이 기회의 나라 미국에서 한번 펼쳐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어떻게 펼쳐야 되는지는 본인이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아, 의료기기 같은 거 이런 거는 비자 그냥 가져가가지고 어디다 뭐 사업체 이런 거 하겠다라고 오피스 하나만 열어도 비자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정말 아, 이분은 예, 미국 들어올 수 있는 좋은 조건의 기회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분이기도 하고요. 어, 의료 이런 쪽은 미국이 이런 어, 소위 말해서 이런 분들은 정말 대환영을 하지요. 그래서 꼭 이런 걸로 해서 차라리 비자를 크게 받아 놓으시고 미국에 대한 것도 조금 이렇게 다니시면서 어, 조금 정도 미국이 우리나라보다 오히려 조금 투자해도 어, 뭐든지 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잘 투자하셔서요. 아, 그리고 론도 많이 나오고요. 대출, 사업으로 대출도 제대로만 이야기하고 이렇게 하면은 대출도 막 이렇게 나오고 이자도 되게 약하고요. 예, 그래서 굉장히 좋은 어, 직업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서 저는 오십 퍼센트는 미국에 한번 생각을 염려해 두시고 어, 본인이 얘기한 것처럼 전세를 살면서 미국의 거점을 그 안에 조그만 생활비 가지고 이렇게 다니시면서 일 년 정도를 지켜보고 그 안에 경기가 세계 흐름의 경기가 어떻게 바뀔 건지를 지켜보고 그 안에 또 이렇게 우리나라가 폭락을 어, 뭐 폭락까지 뭐 이렇게 한다고 여러분들은 또 무슨 십억짜리 아파트가 오억이 된다. 아우 정말 이렇게 끈 같은 얘기를 하면은 제가 유튜브 못합니다. 뭘 말을 못해요. 지-, 여러분 집 하세요 하니까 또 엉뚱한 사람들이 집 팔라고 그러더니 집이 올랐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세금 많이 낼 사람들은 빨리 정리해라. 작년에 많이 정리했잖아. 그래서 살려줬지 뭘 그래. 아우 정말 내용에 내용 내자도 모르는 것들이 유튜브 들어와서 보서 막 이렇게 막 힘겹게 얘기를 하면은 정말 이건 대깨문으로밖에 볼 수 없을 정도로 정말 악다구리 하지 말고 좀 제대로 유튜브를 봤으면 합니다. 오늘의 내용은 어찌됐든 아, 오십 퍼센트 이렇게 좋은 직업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미국의 이 비자 받기도 되게 좋고 이런 좋은 기회의 나라에 미국의 의료에 관련된 비즈니스 적은 돈 가지고 들어가서 십만 불이 있지 않습니까? 아, 이래서 십만 불을 바꿔놓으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굉장히 지금 달러가 천이백 원이라면 <laughs> 몇 천만 원 손해봤어요. 돈 바꾸려면. 근데 지금 굉장히 좋기 때문에 오히려 있는 돈을 조금 더 삼십만 불 안쪽으로 계획을 잡는다 생각을 하고 한번 또 이렇게 고민을 또 하는데 지금 달러가 쌀 때 좀 이렇게 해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집은 있어야 되는데 거점을 강남으로 굳이 강남으로 이렇게 비싼 곳으로 오지 않고 동탄에 이제 시작되는 분양, 분양을 하는 것은 하는 곳을 받으라는 것은 무슨 이유인지 모르시나요? 처음 항상 제일 칠백만 원, 종잣돈 칠백만 원, 이백억 만들기에도 들어가 있지만은 제 교훈 중에 열 가지 중에 뭐든지 집은 처음 값, 분양하는 값, 아니면 분양되는 집 이런 것들을 사서 가지고 있으면 큰 폭으로 떨어져도 또 그렇게 크게 분양받은 집들은 이렇게 롤링이 많지 않다는, 롤링이 있어봤자 원가가 원가일 뿐입니다. 더 오르면 오르지. 그래서 동탄에 이미 들어가셔서 좀 있으시고 거주하고 계시니까 여러 지저분한 거 보지 마시고요. 그냥 딱 분양하는 거 뭐 굉장히 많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곳에 분양하는 것을 초점을 두고 보시고, 에, 미국에 좀 살짝 들어가서 비즈니스도 꿈을 꿔보겠다 생각을 하시면 서울의 재산을 다 가지고 들어가지 마십시오. 절대로. 오십 대 오십 이렇게 미국과 그리고 한국을 아, 논아서 재산 포트폴리오를 미국 갈 땐 꼭 짜놓으셔야 됩니다. 갔다 와 보면은 꼭 나이가 들면 미국에 올 수도 있고요. 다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또 자식이 이렇게 있거나 생기거나 또 있다면 미국에 들어가서 공부를 하게 되거나 그러면 또 자식은 미국을 선호할 수도 있기 때문에 집 한 채는 또 있어도 좋고 굉장히 좋은 기회를 포착할 수 있으신 분이기 때문에 골치 아프게 생각하지 마시고 강남 쪽에 큰 뭐 갭이니 뭐 이런 거는 생각하지 마십시오. 굉장히 골치 아픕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건 선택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고, 어, 미국 들어가시는 거에 대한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고 좋은 조건을 가지고 계시니까 미국에 간다면은 오십 퍼센트 정도는 한국의 재산을 불려놓는 재산을 이렇게 선택을 해서, 어, 분양 값으로 이루어지는 집 조그만 거 정도는 하나 정도, 어, 남겨놓고 또는 강남이라도 강남에 이렇게 싼 지역들이 좀 있습니다. 예, 있는데 그래도 미국도 안 가고 그냥 강남에 집을 원한다 하면은 논현동 쪽에 몇 군데의, 예, 주위에 집들이 있습니다. 십삼, 사억 정도 되더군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도 발품을 팔아서 좀 들여다보시면 아유, 이런 집들도 옛날에는 뭐 한 오억 했는데 십억이 오르니까 저는 아예 들여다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디에 살든 간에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짤 것인가에 대해서는 본인만이 선택을 할 수 있고요. 저의 조언은 미국으로 들어가시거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다면 좋은 조건의 직업과 에, 생각을 가지고 계신 것 같다 해서 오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한국에는 오십 퍼센트 꼭 남겨놓으시고, 그게 아니고 강남으로의 생각을 계속 가지고 계시다면 강남에 투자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게 아니고 동탄에 이 년 정도를 더 있으며 관망을 하겠다 생각을 하시면 동탄에 아까 얘기했던 그런 삼억, 이억 오천짜리 팔고 나갈 때 골치는 아프지만 그래도 내 집에 있으면서 이 년 금방 가지 않습니까? 아니면 분양하는 아파트를 선정해서 사놓고 본인은 약간의 월세를 내거나, 왜냐하면 자금이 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금이라는 거는 언제나 확보하고 있으면 좋습니다. 월세 많은 월세 내지 않고 한 칠십, 팔십 정도의 월세는 나에게 그 칠십, 팔십을 내므로써 현존의 캐시로 다른 일을 할 수 있는 계획이 확고하게 있으신 분들에게는 투자라 계산을 하시고 일 년에 천만 원을 버린다, 이렇게 계산을 하시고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더 깊이 있게 아, 내용을 들으실 게 있으시면 이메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포트폴리오 잘 짜시고요. 아, 너무 고민하지 마십시오. 많이 돌아다녀서 굉장히 점수를 많이 주고 싶은 미스터 리십니다. 해서 여러 가지 나이를 안 써주셨고 가족이 <laughs> 애들이 있는지 없는지 그걸 제가 모르기 때문에 더 정확한 내용을 한 번 더 보내주시면 거기에 맞춰서의 포트폴리오가 또 달라지기 때문에 한 번 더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